30초 남았는데. 오, 아마 비슷할 겁니다. 미세먼지는 19. 이제 다 왔네요. 그리고 이게 뭐냐? 이게 휘발성 유기화합물 수치가 기준치가 500인데 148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까 다낭 시내보다는 조금 나은 것 같아요, 역시. 그리고 미세먼지 수치가 미세먼지 2.5가 32. 좀 안 좋은 상태죠. 아무래도 오토바이 타고 다니니까 답이 없습니다, 이거. 아무래도 공기 상태가 그래도 좋죠. 좋은 거네. 한 20% 정도. 여기가 배 타는 곳인데 이 정도 나옵니다. 이 정도인 거예요. 어떻게, 자, 이제 잘 놀고 이제 또 버스 타고 또 어디론가 갑니다.
바로 타. 지금 바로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진주가 제일 작다, 재윤아. 저거. 아, 진주. 근데 사이즈가
그래도 다낭 시내보다는 조금 낫습니다.
반달 요게 작아.
다낭 시내보다는 나아요.
아유,
가방 가지고
더 이상 뭐 볼 거 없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조금 나은 것 같아요.
망고 1달러. 1달러 맛있어요.
나도 $1만 좀 있으면 좋겠다. 아이고,
근데 우리 그냥 어려워.
무조건 가고 있습니다. 나도. 사람들은 저 멀리 앞에 가고 있어요. 빨리 따라가야 돼요. 아유, 약간 앵그리버드를 따라가야 됩니다. 아유, 이걸 왜 탔나 싶기도 한데, 유튜브 동영상 하나 생겼네요. 그쵸? 그거 하나 만들려고, 저거 타는데 4만원인가? 40달러. 거기다 내가 또 50달러를 줬으니, 야씨, 이게 10만원짜리 동영상도 더 되네. 이런. 조회수는 얼마나 나올라나, 근데.
채영. 나 처음에 여기 들어오니까 여긴 줄 알았어.
근데 진짜 아까 전에 그 사람은 한국 사람 닮았더라고요. 정말 많이 닮았던데요. 보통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한국 사람 같나요? 베트남 사람 같죠? 그냥 베트남 사람으로 불러주세요, 편의상. <laughs> 제가 원래 얼굴이 좀 시커매가지고 동남아 사람 같다 그런 얘기를 좀 듣고 살았는데, 설마 모자도 하나씩 준 건 아니겠죠? 야, 되게 궁금합니다. 저게 얼마나 하는지. 내가 인터넷에서 10,000원 정도도 안 주고 샀는데,
이거 뺄 수 있어.
아휴, 야, 진짜 참
창원이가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대. 뭔가 어떤 거? 이거 한 거. 한 거가? 그나마 마음에 들었다고? 야, 지금 나머지 거 얼마 마음에 안 들었던 거야?
냄새 안 좋아요.
와, 노래로 사람을 헷갈리게 만드는 베트남 사람들.
금세 왔네. 뛰어왔냐? 다리가 길어서 저 넘치지 않아.
파란 버스? 어디 가셨지? 저기 버스가 막 옵니다. 버스가. 이걸 어떻게 지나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지나가는 겁니다. 자, 피사체를 자꾸 놓치는 경우가 있네요. 베트남 사람조차 얼굴을 가로막을 정도의 매연, 무. 자, 다 봤습니다. 40분이나 걸렸네. 어우, 아이고. 자, 여기서 멈추고 다시 촬영하겠습니다.